이동 중에 반복해서 듣는 형사소송법 기출지문. 일. 경찰관이 불심 검문 대상자 해당 여부를 판단할 때에는 불심 검문 당시의 구체적 상황은 물론 사전에 얻은 정보나 전문적 지식 등에 기초하여 그 대상자인지를 객관적 합리적 기준에 따라 판단하여야 하므로 불심 검문이 적법 요건으로 불심 검문 대상자에게 형사소송법상 체포나 구속에 이를 정도의 혐의가 있을 것을 요한다고 할 수 없다. A. 행정경찰 목적의 경찰활동으로 행하여지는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삼 조 제이 항 소정의 질문을 위한 동행 요구가 형사소송법의 규율을 받는 수사로 이어지는 경우에는 형사소송법 제백구십구 조 제일 항 및 제이백 조 규정에 의하여야 한다. 삼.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삼 조 제사 항은 경찰관이 불심검문을 하고자 할 때에는 자신의 신분을 표시하는 증표를 제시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고, 동법 시행령은 위법에서 규정한 신분을 표시하는 증표가 경찰관의 공무원증이라고 규정하고 있으나 불심검문을 하게 된 경위, 불심검문 당시의 현장 상황과 검문을 하는 경찰관들의 복장, 피고인이 공무원증 제시나 신분 확인을 요구하였는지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검문하는 사람이 경찰관이고, 검문하는 이유가 범죄 행위에 관한 것임을 피고인이 충분히 알고 있었다고 보이는 경우에는 신분증을 제시하지 않았다고 하여 그 불심 검문이 위법한 공무집행이라고 할 수 없다. 사. 경찰관 직무집행법 제삼 조 제육 항은 불심검문에 관하여 임의 동행한 사람을 육 시간을 초과하여 경찰관서에 머물게 할 수 없다고 규정하고 있다고 하여 대상자를 육 시간 동안 경찰관서에 구금하는 것이 허용되는 것은 아니다. 오. 누구든지 자기의 얼굴이나 모습을 함부로 촬영당하지 않을 자유를 가지나 이러한 자유도 무제한으로 보장되는 것은 아니고 국가의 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그 범위 내에서 상당한 제한이 있을 수 있으며 수사기관이 범죄를 수사함에 있어 현재 범행이 행하여지고 있거나 행하여진 직후이고 증거보전의 필요성 및 긴급성이 있으며 일반적으로 허용되는 상당한 방법으로 촬영한 경우라면 위 촬영이 영장 없이 이루어졌다 하여 이를 위법하다고 단정할 수 없다. 육. 음주운전에 대한 수사 과정에서 음주운전 혐의가 있는 운전자에 대하여 도로교통법에 따른 호흡 측정이 이루어진 경우 과학적이고 중립적인 호흡 측정 수치가 도출된 이상 추가로 음주 측정을 할 필요성은 사라졌다고 할 것이므로 운전자의 불복이 없는 한 다시 음주 측정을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 허용되지 아니한다. 칠. 위법한 체포 상태에서 마약 투약 혐의를 확인하기 위한 채뇨 요구가 이루어진 경우 채뇨 요구를 위한 위법한 체포와 그에 이은 채뇨 요구는 마약 투약이라는 범죄 행위에 대한 증거 수집을 위하여 연속하여 이루어진 것으로서 개별적으로 그 적법 여부를 평가하는 것은 적절하지 아니하므로 그 일련의 과정을 전체적으로 보아 위법한 채뇨 요구가 있었던 것으로 보아야 한다.
팔. 경범죄 처벌법 제삼 조 제일 항 제삼십사 호는 수사기관이 직접 물리적 강제력을 행사하여 피의자에게 강제로 지문을 찍도록 하는 것을 허용하는 규정이 아니며 형벌에 의한 불이익을 부과함으로써 심리적 간접적으로 지문 채취를 강요하고 있으므로 피의자가 본인의 판단에 따라 수용 여부를 결정한다는 점에서 궁극적으로 당사자의 자발적 협조가 필수적임을 전제로 함으로 물리력을 동원하여 강제로 이루어지는 경우와는 질적으로 차이가 있다. 따라서 경범죄 처벌법 제삼 조 제일 항 제삼십사 호에 의한 지문 채취의 강요는 영장주의에 의하여야 할 강제처분이라 할 수 없다. 구. 수사기관이 갑주식회사에서 압수수색영장을 집행하면서 갑회사에 팩스로 영장 사본을 송신하기만 하고 영장 원본을 제시하거나 압수조서와 압수물 목록을 작성하여 피압수수색 당사자에게 교부하지도 않은 채 피고인의 이메일을 압수한 후 이를 증거로 제출한 사안에서 위와 같은 방법으로 압수된 이메일은 형사소송법 등에서 정한 절차를 위반한 것으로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십. 법원이 피고인에 대하여 구속영장을 발부하기 전에 형사소송법 제칠십이 조에서 규정한 절차를 거치지 아니하였다 하더라도 같은 규정에 따른 절차적 권리가 실질적으로 보장되었다면 위 사전 청문 절차를 거치지 않은 것만으로 그 구속영장 발부 결정이 위법하다고 볼 것은 아니다. 십일. 형사소송법 제팔십팔 조는 피고인을 구속한 때에는 즉시 공소사실의 요지와 변호인을 선임할 수 있음을 알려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는 바 이는 사후 청문 절차에 관한 규정으로서 이를 위반한 경우 구속영장의 효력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다. 십이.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칠 조 제이 항 제삼 항에 위반하여 압수수색영장을 발부받지 아니하고도 즉시 반환하지 아니한 압수물은 이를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는 것이 원칙이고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이를 증거로 함에 동의하였다 하더라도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없다. 십삼. 사인의 현행범 체포 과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물리적 충돌이 적정한 한계를 벗어났는지 여부는 정당행위의 일반적 요건을 갖추었는지 여부에 따라 결정되어야 할 것이지, 그 행위가 소극적인 방어 행위인가 적극적인 공격 행위인가에 따라 결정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십사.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일 조 제일 항이 현행범인으로 규정한 범죄를 실행하고 난 직후의 사람이라고 함은 범죄의 실행행위를 종료한 직후의 범인이라는 것이 체포하는 자의 입장에서 볼 때 명백한 경우를 일컫는 것으로서 범죄의 실행행위를 종료한 직후라고 함은 범죄 행위를 실행하여 끝마친 순간 또는 이에 아주 접착된 시간적 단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해석된다. 십오. 현행범인은 누구든지 영장 없이 체포할 수 있고 검사 또는 사법경찰관리가 아닌 자가 현행범인을 체포한 때에는 즉시 검사 등에게 인도하여야 하며, 여기서 즉시라고 함은 반드시 체포 시점과 시간적으로 밀착된 시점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고 정당한 이유 없이 인도를 지연하거나 체포를 계속하는 등으로 불필요한 지체를 함이 없이라는 뜻으로 볼 것이다. 십육. 공장을 점거하여 농성 중이던 조합원들이 경찰과 부식반입 문제를 협의하거나 기자회견장 촬영을 위해 공장 밖으로 나오자 전투경찰대원들은 고착관리라는 명목으로 그 조합원들을 방패로 에워싸고 이동하지 못하게 한 사안에서 위 조합원들이 어떠한 범죄 행위를 목전에서 저지르려고 하는 등 긴급한 사정이 있는 경우가 아니라면 위 전투경찰대원들의 행위는 형사소송법상 체포에 해당한다. 십칠. 변호인의 접견교통에 상대방인 신체구속을 당한 사람이 그 변호인을 자신의 범죄 행위의 공범으로 가담시키려고 하였다는 등의 사정만으로 그 변호인의 신체 구속을 당한 사람과의 접견 교통을 금지하는 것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 십팔. 형사소송법 제삼십사 조에 따르면 변호인 또는 변호인이 되려는 자는 신체 구속을 당한 피고인 또는 피의자와 접견하고 서류 또는 물건을 수수할 수 있으며 의사로 하여금 진료하게 할 수 있으므로 변호인이 되려는 의사를 표시한 자가 객관적으로 변호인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된다면 신체 구속을 당한 피고인 또는 피의자와 접견하지 못하도록 제한해서는 안 된다. 십구. 변호인의 구속된 피고인 또는 피의자와의 접견 교통권은 피고인 또는 피의자 자신이 가지는 변호인과의 접견 교통권과는 성질을 달리하는 것으로서 헌법상 보장된 권리라고 할 수 없고 형사소송법 제삼십사 조에 의하여 비로소 보장되는 권리이지만 신체 구속을 당한 피고인 또는 피의자의 인권 보장과 방어 준비를 위하여 필수 불가결한 권리이므로 수사기관의 처분 등에 의하여 이를 제한할 수 없고 다만 법령에 의하여만 제한이 가능하다. 이십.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보장하는 목적은 피의자 또는 피고인의 방어권 행사를 보장하기 위한 것이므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기회가 충분히 보장되었다고 인정될 수 있는 경우에는 미결 수용자 또는 변호인이 원하는 특정한 시점에 접견이 이루어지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그것만으로 곧바로 변호인의 조력을 받을 권리가 침해되었다고 단정할 수는 없다.
이십일. 이미 제출된 정보저장 매체에서 압수의 대상이 되는 전자정보의 범위를 넘어서는 전자정보에 대해 수사기관이 영장 없이 압수수색하여 취득한 증거는 위법수집 증거에 해당하고 사후에 법원으로부터 영장이 발부되었다거나 피고인이나 변호인이 이를 증거로 함에 동의하였다고 하더라도 그 위법성이 치유되지 않는다. 이십이. 제삼자가 피의자의 소유 관리에 속하는 정보저장 매체를 영장에 의하지 않고 임의 제출하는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피의자에게 참여권을 보장하고 압수한 전자정보 목록을 교부하는 등 피의자의 절차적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져야 한다. 이십삼. 피의자가 자기 소유의 휴대전화를 임의 제출하면서 클라우드 등 제삼자가 관리하는 원격지에 저장되어 있는 전자정보를 수사기관에게 제출한다는 의사로 수사기관의 클라우드 등에 접속하기 위한 자신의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임의로 제공한 경우 위 클라우드 등에 저장된 전자정보를 임의 제출하는 것으로 볼 수 있다. 이십사. 현행범 체포 현장이나 범죄 현장에서도 소지자 등이 임의로 제출하는 저장 매체는 형사소송법 제이백십팔 조에 의하여 영장 없이 압수하는 것이 허용된다. 이십오. 형법 제육 조 단서에 따라 행위지의 법률에 의하여 범죄를 구성하는가 여부는 엄격한 증명에 의하여 검사가 이를 입증하여야 할 것이다. 이십육. 출입국사범 사건에서 지방출입국 외국인관서의 장에 적법한 고발이 있었는지 여부가 문제되는 경우에 법원은 증거조사의 방법이나 증거능력의 제한을 받지 아니하고 제반 사정을 종합하여 적당하다고 인정되는 방법에 의하여 자유로운 증명으로 그 고발 유무를 판단하면 된다. 이십칠. 공동정범에 있어 공모관계를 인정하기 위해서는 엄격한 증명이 요구되지만 피고인이 범죄의 주관적 요소인 공모관계를 부인하는 경우에는 사물의 성질상 이와 상당한 관련성이 있는 간접사실 또는 정황사실을 증명하는 방법으로 이를 증명할 수밖에 없다. 이십팔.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삼 조 제일 항 단서의 특신상태는 증거능력의 요건에 해당하므로 검사가 그 존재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주장 입증하여야 하는 것이지만 이는 소송상의 사실에 관한 것이므로 엄격한 증명을 요하지 아니하고 자유로운 증명으로 족하다. 이십구. 사기죄의 증거인 업무일지가 피고인의 사생활 영역과 관계된 자유로운 인격권의 발현물이라고 볼 수 없고 피고인을 형사소추하기 위해서는 이 사건 업무일지가 반드시 필요한 증거로 보이므로 설령 그것이 제삼자에 의하여 절취된 것으로서 소송사기 등의 피해자 측이 이를 수사기관의 증거자료로 제출하기 위하여 대가를 지급하였다 하더라도 공익의 실현을 위하여는 업무일지를 범죄의 증거로 제출하는 것이 허용되어야 하고 이로 말미암아 피고인의 사생활 영역을 침해하는 결과가 초래된다 하더라도 이는 피고인이 수인하여야 할 기본권의 제한에 해당된다. 삼십. 사법경찰관이 체포 당시 외국인인 피고인에게 영사통보권을 지체 없이 고지하지 않았다면 체포나 구속 절차는 국내법과 같은 효력을 가지는 협약 제삼십육 조 제일 항을 위반한 것으로 위법하다. 그러나 체포나 구속 절차에 협약 제삼십육 조 제일 항을 위반한 위법이 있더라도 절차 위반의 내용과 정도가 중대하거나 절차 조항이 보호하고자 하는 외국인 피고인의 권리나 법익을 본질적으로 침해하였다고 볼 수 없다면 체포나 구속 이후 수집된 증거와 이에 기초한 증거들은 유죄 인정의 증거로 사용할 수 있다. 삼십일. 특별한 사정이 존재하지 아니하는 이상 피고인에게 실질적 반대 신문권의 기회가 부여되지 아니한 채 이루어진 증인의 법정 진술은 위법한 증거로서 증거 능력을 인정하기 어렵지만 피고인의 책문권 포기로 그 하자가 치유될 수 있고 이 경우 피고인의 책문권 포기의 의사는 명시적인 것이어야 한다. 삼십이. 검사가 공소제기 후 형사소송법 제이백십오 조에 따라 수소법원 이외의 지방법원 판사에게 청구하여 발부받은 영장에 의하여 압수수색을 하였다면 그와 같이 수집된 증거는 적법한 절차에 따르지 않은 것으로서 원칙적으로 유죄의 증거로 삼을 수 없다. 삼십삼. 피고인이 범행을 자인하는 것을 들었다는 피고인 아닌 자의 진술 내용은 형사소송법 제삼백십 조의 피고인의 자백에는 포함되지 아니하나 이는 피고인의 자백의 보강 증거로 될 수 없다. 삼십사. 일정한 증거가 발견되면 피의자가 자백하겠다고 한 약속이 검사의 강요나 위계에 의하여 이루어졌다든가 또는 불기소나 경한 죄의 소추 등 이익과 교환 조건으로 된 것으로 인정되지 않는다면 위와 같은 자백의 약속하에 된 자백이라 하여 곧 임의성 없는 자백으로 증거 능력이 부정된다고 단정할 수 없다. 삼십오. 상습범은 피고인의 습벽을 구성요건으로 하는 범죄로서 상습범에 있어 피고인의 자백이 있는 경우 이를 구성하는 각 행위에 관하여 개별적으로 보강증거가 필요하다. 삼십육. 자백에 대한 보강증거는 범죄 사실의 전부 또는 중요 부분을 인정할 수 있는 정도가 되지 아니하더라도 피고인의 자백이 가공적인 것이 아닌 진실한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 정도만 되면 족할 뿐만 아니라 직접 증거가 아닌 간접 증거나 정황 증거도 보강 증거가 될 수 있다. 삼십칠. 제일심에서 피고인에 대하여 무죄 판결이 선고되어 검사가 항소한 후 수사기관이 항소심 공판기일에 증인으로 신청하여 신문할 수 있는 사람을 특별한 사정 없이 미리 수사기관에 소환하여 작성한 진술조서는 피고인이 증거로 할 수 있음에 동의하지 않는 한 증거 능력이 없다. 위 참고인이 법정에 증인으로 출석하여 위 진술조서의 진정 성립을 인정하고 피고인 측에 반대 신문의 기회가 부여된다고 하더라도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없다. 삼십팔. 피고인의 진술을 피고인 아닌 자가 녹음한 경우 피고인이 해당 녹음 테이프를 증거로 할 수 있음에 동의하지 않은 이상 녹음 테이프에 녹음된 피고인의 진술 내용을 증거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삼 조 제일 항 단서에 따라 공판준비 또는 공판기일에서 그 작성자인 상대방의 진술에 의하여 녹음 테이프에 녹음된 피고인의 진술 내용이 피고인이 진술한 대로 녹음된 것임이 증명되고 나아가 그 진술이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하에서 행하여진 것임이 인정되어야 한다. 삼십구. 피고인이 아닌 자가 수사 과정에서 진술서를 작성하였지만 수사기관이 그에 대한 조사 과정을 기록하지 아니하여 형사소송법 제이백사십사 조 이사 제삼 항 제일 항에서 정한 절차를 위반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적법한 절차와 방식에 따라 수사 과정에서 진술서가 작성되었다 할 수 없으므로 증거 능력을 인정할 수 없다. 사십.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에 의하면 이 피고인 아닌 자의 공판준비 또는 공판기일에서의 진술이 피고인 아닌 타인의 진술을 그 내용으로 하는 것인 때에는 원진술자가 사망, 질병 기타 사유로 인하여 진술할 수 없고 그 진술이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 하에서 행하여진 때에 한하여 이를 증거로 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피고인 아닌 자라고 함은 공동피고인이나 공범자도 포함된다. 사십일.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사 조의 특신상태의 증명은 참고인의 진술 또는 조서의 작성이 특히 신빙할 수 있는 상태하에서 행하여졌음이라 함은 그 진술 내용이나 조서의 작성에 허위 개입의 여지가 거의 없고 그 진술 내용의 신빙성이나 임의성을 담보할 구체적이고 외부적인 정황이 있는 경우를 가리키고 이에 대한 증명은 단지 그러할 개연성이 있다는 정도로는 부족하며 합리적 의심의 여지를 배제할 정도에 이르러야 한다. 사십이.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사 조의 특신상태와 관련된 법리는 마찬가지로 원진술자의 소재불명 등을 전제로 하고 있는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육 조 제이 항의 특신상태에 관한 해석에도 그대로 적용된다. 사십삼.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사 조에서 말하는 원진술자가 진술을 할 수 없는 때에는 사망, 질병 등 명시적으로 열거된 사유 외에도 원진술자가 공판정에서 진술을 한 경우라도 증인신문 당시 일정한 사항에 관하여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취지로 진술하여 그 진술의 일부가 재현 불가능하게 된 경우도 포함한다.
사십사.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참고인이 법정에서 증언을 거부하여 피고인이 반대 신문을 하지 못한 경우에는 정당하게 증언 거부권을 행사한 것이 아니라도 피고인이 증인의 증언 거부 상황을 초래하였다는 등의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형사소송법 제삼백십사 조의 그 밖에 이에 준하는 사유로 인하여 진술할 수 없는 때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한다. 사십오. 형사소송법 제삼백십팔 조 제일 항 증거동의는 전문 증거금지의 원칙에 대한 예외로서 반대 신문권을 포기하겠다는 피고인의 의사표시에 의하여 서류 또는 물건의 증거 능력을 부여하려는 규정이다. 사십육. 약식명령에 불복하여 정식 재판을 청구한 피고인이 정식 재판 절차의 제일 심에서 이 회 불출정하여 형사소송법 제삼백십팔 조 제이 항에 따라 피고인의 증거동의로 간주된 후 제일 심 법원이 증거조사를 완료하였다면 피고인이 항소심에 출석하여 공소사실을 부인하면서 제일 심에서 간주된 증거동의를 철회 또는 취소한다는 의사표시를 하더라도 그로 인하여 적법하게 부여된 증거능력이 상실되는 것이 아니다. 사십칠. 피고인이 출석한 공판기일에서 증거로 함에 부동의 한다는 의견이 진술된 경우에는 그 후 피고인이 출석하지 아니한 공판기일에 변호인만이 출석하여 종전 의견을 번복하여 증거로 함에 동의하였다 하더라도 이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효력이 없다고 보아야 한다. 사십팔. 필요적 변호사건이라 하여도 피고인이 재판 거부의 의사를 표시하고 재판장의 허가 없이 퇴정하고 변호인마저 이에 동조하여 퇴정해 버림으로써 피고인과 변호인들이 출석하지 않은 상태에서 증거조사를 할 수밖에 없는 경우 형사소송법 제삼백십팔 조 제이 항의 규정상 피고인의 진의와는 관계없이 증거동의가 있는 것으로 간주한다.